주소지에도 안 산다. 핸드폰도 없다. 가족도 없다. 정말 도저히 찾을 수 없다. 제가 사람찾기 상담을 하다 보면 이렇게 도저히 찾을 수 없는 유령 같은 분들도 가끔씩 나타납니다. 이런 사람인 경우 채무 금액을 감당 못해 잠적하거나 범죄를 저지른 수배자, 개인적인 우울증 또는 잠수이별 같은 자신이 지금 현재 처한 입장이 매우 안 좋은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. 그렇다면 이런 사람들은 정말 찾는 게 불가능할까요? 꼭 그렇다고만은 할 수 없습니다. 이런 사람들도 먹고는 살아야 하고 아프면 치료를 받아야 하기 때문이죠. 먼저 지난 2024년 5월부터 국민건강보호법이 개정이 되면서 그 어떤 누구라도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다면 병원 측에서는 반드시 환자의 신분증을 확인해야 합니다. 나쁜 놈들이라도 아프면 어쩔 수 없이 병원을 가기 마련이죠. 이런 사람들이 그 순간 병원에서 덜미를 잡히는 경우가 발생합니다. 실제로 얼마 전 공소시효를 4년 앞두고 18년 만에 붙잡힌 성폭행범도 이 같은 경우에서 병원에서 체포되었죠. 나쁜 놈들은 언젠가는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. 또 다른 경우는 이런 사람들도 먹고는 살아야 하기 때문에 직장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당사자 본인들이 병원 기록 외 직장을 직접 찾을 수 있는 방법도 존재합니다. 물론 전적으로 합법적으로 가능한 방법입니다. 그 자세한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에 댓글로 사연을 남겨주시거나 저에게 따로 유선 상담을 주시면 사연을 확인 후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제 유선 상담 번호는 이 영상의 더보기란에 남겨드리겠습니다. 제 채널에는 다양한 사람찾기 영상들이 있습니다. 누군가를 찾고 계신 분들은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사람을 찾기 전 이 영상들을 참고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